보자, 엄마 또 해줄게요.
아, 엄마
준서, 보자. 하나, 둘.
빵, 손으로 빵 해봐.
어, 여기도. 옳지, 잘했어요.
우리 잘하네. 엄마 하나 주세요.
아, 밑에 있으면 안 내려가서요. 안 두드려져요. 우와, 지훈이 옆에 가면 안 되겠는데 오늘.
옳지, 잘하네.
옳지, 지훈이도 또.
옳지, 잘하네.
잘하네.
<laughs> 반복적이다.
눌러볼까?
옳지, 잘하네. 준서?
아,
옳지, 옳지, 잘하네. 하나, 둘, 셋. 옳지, 어이구, 잘. <laughs> 힘이 세다. 힘이 세다. 어이구, 힘이 세다. 어이구, 잘했어요.
왜?
우와.